자, 문제 십 번 봅시다. 얘도 주어진 거 구하는 거 파악하고 정보가 많은 거에서부터 우리가 원하는 거 찾아가는 방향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지? 자, 그러면 그림상에 먼저 주어진 조건들을 한번 표시를 해볼까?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삼이라는 게 주어져 있고 비씨의 길이는 이라는 거 주어져 있지? 그리고 에이씨의 길이는 삼보다 크대. 그리고 코사인 뭐가 주어져 있냐면 비에이씨 여기에 각이 주어져 있네? 여기가 귀찮으니까 세타라고 할게. 그러면 뭐 끝났어? 이거 끝났잖아, 이 삼각형. 이 삼각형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구하고 이것도 구할 수 있는 게 됐지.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게 뭐야를 봤더니 엠디의 길이를 구하래. 이게 뭐야 라고 하면 얘를 포함하고 있는 삼각형 찾으려면 당연히 보조선을 에이디를 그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? 그러면 내가 일단 얘에 대한 정보를 뭘 할 수 있을까? 또는 혹은 여기에 대한 거에서 얘를 알아내도 상관이 없겠지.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전략을 세우고 가보는 걸 가장 자연스럽게 떠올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. 여기다 또 보조선 이렇게 그리는 거 너무 이상하잖아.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이상하잖아. 당연히 얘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에서 생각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냐? 그럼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. 그러면 내가 여기의 길이를 x라고 놓으면 당연히 에이씨의 길이는 뭐가 될 거냐면 이엑스가 되고 이엑스가 삼보다는 커야 되니까 이렇게 범위를 세팅하고 시작할 수 있겠지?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에다가 코사인 법칙을 적용을 하면 어떻게 되냐? 이 곱하기 이엑스 곱하기 삼에 팔분의 칠 이렇게 되겠지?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돼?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나? 그러면 분수 있는 거 짜증나니까 이렇게 고치는 게 좋겠지? 이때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를 봐야 되는데 여기가 딱 봐도 홀수기 때문에 팔을 이와 사 짝수로 쪼개면 홀수가 나올 가능성이 없잖아. 당연히 극단적으로 팔 대 일로 갈라야 되지 않겠냐? 그래야 홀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여기다가 이렇게 주면 딱 되겠네. 그러니까 x가 팔분의 오는 이분의 삼보다 작으면 안 되니까 이 되겠지? 그럼 여기다 정보를 표시해 주자고.
그럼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잖아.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알았는데 뭔가 잘 보이는 게 없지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알고 있는 거 뭐가 있나 좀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, 어? 여기가 삼이면 여기하고 여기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저기의 각을 모르면 알파라고 놓을까? 아는 것도 표시하는 거야. 알파는 구할 수 있는 각이기도 하잖아? 그럼 잘 생각해봐. 각이 하나 같은데 얘랑 얘랑은 무슨 각? 막꼭지각이니까 끝났네. 닮음이네. 얘랑 얘랑 닮음이잖아. 그러면 닮음비만 알아내면 끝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여기의 길이는 모르니까 x라고 두자. 그러면 닮음이니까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될 거 아니야. 그럼 문제가 뭘로 바뀌어? 엠비 구하는 문제로 바뀌어. 그러면 뭐 알아? 세타 알고 이 알고 삼 아니까 끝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쓰잘데기 없는 거 다 지우고 문제 풀러가면 되겠지? 저기 x라고 놓는 건 안 되겠다. 아까 전에 x를 썼으니까 이번에는 y라고 놓을게. 그러면 엠비의 제곱은 어떻게 되냐? 코사인 법칙 적용하면 여기다가 팔분의 칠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면 몇 되냐? 십삼 빼기 이분의 이십일이니까 이분의 오 되겠네? 그러면 엠비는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루트 십 되겠네? 그러면 이 대 이분의 루트 십은 y 대 이 이렇게 되니까 y는 계산하면 루트 십분의 팔이어서 유리화하면 오분의 사 루트 십 이렇게 되겠다. 됐니? 그래서 십 번 치고는 어려운 것 같아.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막 엄청 못 풀 만큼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요구하거나 막 그럴 만큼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는 건 알겠지? 평소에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것들을 잘 지키면 충분히 풀만한 문제라는 생각이 들기는 한다. 자, 그러면 십 번 문제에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.